딸기 주사, 주사. 별이 고구마, 딸기 주사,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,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 줄까? 고구마, 고구마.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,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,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 줘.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, 별이 고구마, 딸기 주사, 딸기 주사. <laughs> 별이 고구마, 고구마, <laughs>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, 고구마 줄까? 딸기 주사, 딸기 주사. 별이 고구마 줄까? 별이 고구마, 딸기 주사, 딸기 주, 아이, 딸기 주사, 아이, 딸기 주사. 별이는 고구마 줘야지. 고구마. 딸기 주사, 아이, 주사.